안녕하세요. 조장훈입니다. 어, 오늘은 삼십 강이지요. 어, 고전독해 열다섯 번째 강의입니다. 과학철학, 어, 칼 포퍼와 토마스 쿤의 제시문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과학은 이제 이성주의의 등장 이후에 학문, 우리, 우리가 학문을 하는 중요한 하나의 방법론적인 틀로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자연과학, 음, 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인문과학, 사회과학 등 어, 모든 학문이라고 하는 것이 과학적 방법론의 틀 안에서 오늘날 이루어지고 있지요. 그래서 이러한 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음, 학문의 방법론이고 또 이것이 왜 진리를 추구하고 또 탐구하는데 어, 가장 좋은 그 앎의 방법인가의 문제들에 대한 고민들이 있어 왔습니다. 어, 한동안 과학은 진리의 지위를 가진 것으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어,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듯이 과학적으로 이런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것은 마치 객관적인 사실인 것 같은 권위를 갖게 되죠. 그러니까 이처럼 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곧 진리인 것처럼 여겨지는 우리의 일상적인 언어 습관에서도 알 수 있듯이 어, 과학이 곧 진리의 담지자인 것처럼 여겨지기도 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과학 철학은 과학이 단순히 그 진리의 담지자인 것만이 아니라 인간이 생산하는 하나의 인식이고 하나의 학문인 까닭에 여전히 한계를 가지고 있고 또한 어떤 모순들을 내재하고 있다는 사실들을 발견하는 과학 자체에 대한 방법론적인 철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과학 철학의 문제들을 좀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어, 서울대학교와 경희대학교를 중심으로 이 과학 철학과 관련된 어, 문제들이 계속해서 출제되어 왔기 때문에 어, 특히 오늘날 그 이른바 객관적인 사실이라고 하는 것이 더욱더 그, 어, 추구하고 또 증명하기 어려워지는 시절에 과학 철학에 관한 그 인식들은 여러분들이 학문을 어, 닦고 또 공부해 나가는 과정에서 중요한 소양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 대단히 중요하게 될 것 같고요. 어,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살펴볼 인물은 포퍼입니다. 우리가 앞서서 그 변증법에 대한 이야기들을 헤겔, 헤겔과 마르크스의 논의를 통해서 살펴봤는데요. 포퍼는 이 헤겔과 마르, 마르크스의 대표적인 비판자이기도 합니다. 음, 포퍼는 열린 사회와 그 적들이라는 책에서 어, 플라톤, 헤겔, 쇼펜하우어, 마르크스 등의 철학에 대해서 어, 이러한 철학들이 폐쇄적이고 어, 개방적인 다른 반증의 가능성들을 허용하고 있지 않은 학문 체계이다. 그래서 이들을 과학적이라고 볼 수 없으며 이것은 그저 신념일 뿐이다라고 같이 어, 절하하는 태도를 어, 보여줍니다. 어, 그 중에서도 이제 그 모순 그 부정하는 변증법에 대한 비판을 어, 행하게 되는데요. 어, 포퍼의 추측과 그 논박이라는 책에서 어, 발췌된 제시문을 통해서 오늘 이 변증법에 대한 포퍼의 비판 논리를 먼저 살펴보고요. 그리고 포퍼의 과학 철학을 간단하게 요약할 수 있는 제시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로 칼 포퍼입니다. 어, 포퍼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과학은 반증 가능성의 학문이다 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텐데요. 어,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좀 이따가 어, 두 번째 제시문을 보기 전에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예고한 것처럼 어, 모순율을 중심으로 변증법에 대해서 비판을 가한 제시문부터 살펴보도록 하지요. 예, 이 제시문은 고려대학교에서 기출되었던 제시문인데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근대적인 의미에서 변증법은 어떤 것이 정립, 반정립, 어, 종합이라는 세 요소로 특징 지을 수 있는 방법으로 전개된다고 주장하는 이론이다. 먼저 변증법을 정의했네요. 먼저 정립이라 할 수 있는 어떤 관념이나 이론 또는 운동이 존재한다. 그렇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설명했었죠. 정립, 정으로 썼었습니다. 그러한 정립은 이 세상의 거의 대부분의 사물과 마찬가지로 아마도 한정된 가치밖에 없으며 또 여러 약점이 있을 것이므로 종종 대립물을 산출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 대립되는 관념이나 운동은 처음의 것, 즉 정립에 반대되는 것이므로 반정립이라고 한다. 정립과 반정립의 투쟁은 어떤 해결에 이를 때까지 계속되는데 이 해결은 정립과 반정립 각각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 모든 장점을 보존함으로써 또한 양자에게 제약을 가하고 있는 모든 약점을 제거하려고 노력함으로써 정립과 반정립을 초월한다. 제삼 단계인 이 해결을 종합이라고 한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합으로 썼었죠. 일단 이것이 이루어지면 어, 그 종합은 또다시 변증법 삼 요소의 일 단계, 즉 정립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즉 변증법적 과정을 통해 도달한 특수한 종합이 일면적이고 만족스럽지 못한 것으로 드러나면 그 종합은 다시 정립으로서 새로운 반정립을 낳는 것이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변증법의 그 구조를 설명한 것입니다. 그렇죠. 첫 단락은 변증법 정의와 그에 따른 설명입니다. 이러한 변증법적 관점은 적지 않은 문제를 가지고 있다. 가장 중요한 오해와 혼란은 모순에 대한 변증법 논자들의 부정확한 표현에서 비롯된다. 그들은 모순이 사고의 역사에서 최고의 중요성을 갖고 있고 매우 생산적이며 실로 사고가 진보하기 위한 원동력이라고 본다. 우리가 지난번에 얘기했었죠. 사물의 본성 안에 그리고 사태의 본질 안에 모순이 내재되어 있다. 그리고 이것이 세계를 발전시키고 변화시키는 원동력이다 라고 본다는 것입니다. 변증법 논자들은 생산적인 모순들을 회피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결론을 내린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모순이란 세계 도처에서 생기는 것이므로 불가피하다는 주장까지 한다. 우리가 지난번에 다 살펴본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주장은 전통적인 논리학의 이른바 모순율, 즉 모순되는 두 진술이 동시에 참일 수 없다는 원리에 대한 공격이 된다.
변증법 논자들은 모순의 유익함에 호소함으로써 전통적인 논리학의 이 법칙을 버려야 한다고 주장한다. 예, 사실 이 부분은 포퍼의 다소 왜곡이 있는 측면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헤겔은 실제로 어, 어떻습니까? 어, 모순이라고 하는 것에 그 참과 거짓이 어, 공존한다거나 혹은 참 안에 거짓이 들어있다거나 하는 식의 논의를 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결국 모순율을 인정하는 것이 되기 때문이다라고 서문에서 이미 밝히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은 어, 포퍼의 다소간의 단정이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어, 상대를 비판하고자 하면 상대의 의견을 고정시키고 또 단정해 놓아야 약점을 또한 드러낼 수 있는 것이긴 하지요. 이렇게 해서 결국 변증법이 새로운 논리학이 된다고 그들은 주장한다. 그렇죠. 실제로 헤겔은 그렇지 않았지만 그 이후에 헤겔리안들, 그러니까 어, 변증법을 강조했던 어, 노자장 헤겔학파라든지 이런 그 헤겔학파들은 이렇게 변증법 자체를 논리학을 초월하는 가치를 지닌 사고방식으로 여겼던 측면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 가보지요. 어, 변증법 논자들에 의하면 모순은 유익하거나 창조적이거나 진보를 낳는다. 이것이 어떤 의미에서는 진실이라는 것을 우리도 인정했다. 그런데 모순의 창조성은 우리가 진술들 간의 모순을 허용치 않고 모순이 내포된 이론은 어떤 것이든지 바꾸겠다는 의지를 가질 때에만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즉 포퍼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순이 생산적일 수는 있다. 그러나 어떤 모순이 발견되었을 때 이걸 바꾸려는 의지가 있을 때 모순이 생산적인 것이지 모순 그 자체가 존재하는 것이 생산적인 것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이건 충분히 맞는 얘기입니다. 모순이 있다면 모순을 제거하려는 노력이 생산적인 이론의 발전을, 사고의 발전을 낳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이러한 자세를 바꾸어 모순을